어, 근데 진짜 완전 소름이. 오랜만에 슬프더라 언니 진짜.
오랜만에 누, 들으면서 눈물 났어.
어, 오랜만에 들으니까 그냥 갑자기 이게 완전 또 옛날 초창기 때 그 있죠.
열애 들은 소감. 어. 어.
완전 그 감정으로 돌아갔어.
그치, 그치. 어.
깜짝 놀랐어.
다, 어. 그래, 그래.
와, 대장님이다. 대장님.
자, 이쪽으로 서세요.
우리 아직 다 안 왔어요. 아직 더 와야 돼.
더 조금만 더. 오늘, 오늘 열애 미쳤어요.
그랬어요?
네, 완전 이천십구 년도의 추억이 그냥 솔솔.
아, 아 진짜?
어.
너무 좋았어요.
진짜요?
자,
아, 혼자 기분 너무 좋네요.
와, 진짜
자, 다 오셨나요?
아니 이렇게 자꾸.
다 오셨어요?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. 전체 차렷! 대장님께 경례! 충성! 바로! 자, 다음 인사말을 생략하고요. 꽃 전달만 할게요. 홍숙이님 어디 계세요?
음, 세상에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사진 찍어주세요. 여기. <laughs> 자, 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대장님 세월을 역행하시네요.
노력 중이에요.
어떻게 인사말?
<laughs> 홍일병님들이 워낙 안 늙으셔서 제가 응.
자, 잠깐만요. 인사말 하실 수 있는 목 상태가 되시면 간단하게 짧게만 하실 수 있으면 하고.
아, 네. 저 뭐야. 오늘 또 이렇게 또 멀리까지 와주시고 응원 정말 너무 힘이 됐어요. 홍자가 늘 어, 너무너무 힘이 되는 거 무대에서 모르는 척 하지만 엄청 힘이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최고였어요. 사랑합니다.
대장님도 최고. 대장님 최고.
열심히 할게요.
네.
아유, 아니,
자, 그대, 그대로 계시고.
하시니까 이 팬들 모르는 척 하시던데요.
응. 누가요?
아, 예, 반갑습니다. 되는데, 그죠?
팬 아닌 척 하셨어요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.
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.
이렇게 보라보라 했는데 팬 아닌, 팬 아닌 척 하셨어요?
이거예요. 자, 자, 자.
이렇든 저렇든 사랑합니다.
네.
아무리 비교해도 최고.
그대로 계시고 홍자님만 뒤로 돌아서 우리 단체 사진 한 장 찍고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
나오겠나요?
수구리,
나오겠나요?
수구리, 수구리, 수구리.
오이비, 고정수구리, 오이비.
예쁘게 하트.
하트.
얘기 못 들어야죠.
하트.
안 보이겠다. 아, 안 보이긴 난 맨날 이거 거의 안 보이는데?
대장님 전화 와요. 전화 온다.
대장님 전화 받으세요.
아, 우리 여러분들 진짜 감사해요. 아니, 벨소리인 거죠?
네. 근데 거의 이거 좀 내 건데.
저 이렇게 이렇게 고증 고증한 거는 처음이라서 좀 마음이 이상하네요. 우리 여러분들 진짜 저 많이 사랑해 주시고.
오늘 의상도 최고. 당연하죠.
의상도 최고 예뻐. 제 건데. 예뻐요?
네, 너무 예뻐.
너무 예뻐. 못 잘 것 같아요. 너무 예뻐.
어. 사랑합니다.
아니, 보면 볼수록 더 보고 싶어.
사랑합니다.
보내드리고
오셨습니다.
자, 이제 손 놓으시고, 손 놓으시고.
팬사인회 오신 분 또 오시고 네. 안 오신 분은 너무 아쉬우니까
멀어요, 멀어요.
저 마음이 너무 아쉬우셨죠?
네.
또 오세요. 네. 또 보세요. 사랑합니다. 운전 조심하세요.
대장님 사표 내고 갈게요.
잠깐만요.
아, 그러지 마.
예, 예. 가만 있어봐. 홍보대사가 와가지고.
예.
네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차에서, 차에서 떨어지세요. 물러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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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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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세요. 빠지세요.
이게 나가는 거잖아. 어디로?
자, 배웅하시려면 저쪽 오른쪽으로 서십시오. 저쪽으로 가서 오른쪽. 저쪽 오른쪽으로 붙어요.
어, 저, 저 안 되는데.
아니야, 아니야. 몇 번 돌려야지. 응.
발 조심하세요.
오케이.
조심하세요.
빠이빠이.
오빠가 너무 빨리 갔어요.
응, 그러게.
앞에 간대.